자, 우리 중3 때 원이 이렇게 있어.
네.
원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 이런 식으로 선 두 개 꺼서 이렇게
네.
꺼버리면 우리 요각을 뭐라 불렀냐면 원주각이라 불렀단 말이야. 원주각.
네.
요 호가 일정하다면 이렇게 꺼도 이 원주각 두 개 서로 어떻다고?
같아요. 같아요.
같다고. 이거 중3 때 했었지, 그지?
네.
요거.
중3이에요?
중3 때 했었다. 그럼 여기서 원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하나 하나 그려져. 이렇게
네.
그려졌어. 자, 우리 여기서 요 각을, 요 점을 A, 요 점을 B, 요 점을 C라 하고 <clears throat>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원 중심이.
네.
그럼 반지름이 이렇게 있겠지.
네.
반지름을 R이라 할게, R. 요 중심을 O라 하고. 그리고 삼각형에서 각이 ABC가 정해지면 그 마주보는 쪽 여기 이 변의 길이를 소문자로 적어준다. 이건 약속이 돼 있는 거다. 이건 알겠죠? 이렇게.
네.
요쪽이 각 B니까 요 변의 길이는 small b, 요 변의 길이는 small c 정해져 있는 거라고. 알겠지? 자, 근데 이거를 그대로 하나 더 그려볼게. 여기다가 뭐 할 거냐면 나는 sin A를 한번 구해보고 싶어.
네.
우리가 지금까지 sin A, cosine A, 뭐 탄젠트 A 뭐 이런 거 sin, cosine, 탄젠트를 얘기할 때는 무조건 직각삼각형에서만 다뤘지.
네.
그건 이제 초딩 거고, 그건 이제 좀 이제 하수들 하는, 하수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이제 좀 이제 급수가 낮은 거.
예.
이제는 급수를 좀 올려야지. 그래서 이제부터 하는 건 뭐냐면 일반각이야.
예.
그러니까 일반 삼각형, 그냥 직각이 아니더라도. 하지만 공식 유도하는 거라든가 전부 다 이런 거는 직각삼각형에서 다 만들어낸다. 자, 말했듯이 이 각 보이지? 이 각. 나는 sin A가 궁금한 거야. 그냥 sin A가 궁금한 거야.
네.
근데 이 현의 이 호의 길이 호 BC만 일정하다면 요 점이 다른 데로 이동을 해도 어때?
네. 네. 같아요.
상관없지, 그지? 각은 항상 일정하지.
네.
그래서 이 점을 어디로 이동할 거냐면 요 선이 지름을 지나도록
음.
이렇게
직각.
이렇게 이동할 거야. 여기가 A를 옮길게. 이렇게. 이게 지금 중심이란 말이야. 원의 중심. 원의 중심을 지나는 변이라면, 원의 중심을 지나는 변이라면 이 삼각형은 무조건 직각삼각형이 되거든.
네.
그러니까 sin A라는 것은 뭐분의 뭔데? 이게 A니까 sin A는 AB분의 BC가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근데 AB 길이가 얼마냐면 2R이지? 지름이니까.
네.
BC는 뭔데? small a지. 이런 관계식이 만들어진다고.
음,
<clears throat> 만약에 아, 녹화 안 했다.
예.
요 식에서 역수를 하고 small b를 곱해주면 이 식이 나온다.
네.
맞지? 그러니까 2R는으로 바꾸는 거다. 식 자체를 전부 다. 요 세 개 다. 2R는으로. 오케이?
예.
그게 요 식이다, 이게. 사인 법칙 언제 쓴다고? 어떤 말들이 나오면 사인 법칙을 떠오른다고?
외접원.
외접원이라고. 외접원. 외접원을 갖지 않는 삼각형은 있다, 없다?
없다.
모든 삼각형은 다 외접원을 갖는다. 맞아, 틀려?
맞아요.
대답들이 왜 이렇게 뜨뜻미지근해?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틀려.
틀리지, 그지?
네.
안 갖는 삼각형도 있지, 그지? 있긴 뭐가 있어, 임마. 없지. 모든 삼각형은 외접원을 다 갖는다. 야, 안 가지면 법칙이 아니지, 임마. <laughs> 모든 삼각형은 외접원을 다 갖습니다.
아, 그러네요.
오케이?
외접원?
그러니까 그러면 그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겠어? 꼭 문제에 외접원 얘기가 없더라도 이걸 써먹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다.
그래야 돼요.
외접원이 뭐예요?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상황을 생각해서.
살짝 이선 그린 것처럼.
왜, 외접원 뭐냐면,
자, 이 사인 법칙의 모양을 잘 보면, 모양을 잘 보면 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한 세트로 돼 있어.
네.
각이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만약 안다면 사인 법칙을 떠올릴 수 있는 거지. 오케이?
네.
이 각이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 만약 이 각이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만약에 안다면 사인 법칙을 떠올릴 수 있는 거라고. 두 가지야. 두 가지야. 외접원 얘기가 나오거나 문제에 외접원이 없더라도 삼각형이 하나 있는데 그 하나 각이랑 그 마주보는 변이 있지, 그지? 이렇게 대응변이라 부르지? 이 두 가지를 만약 안다면 사인 법칙을 써먹을 수가 있다.
네.
오케이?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코사인 법칙.
코사인.
코사인 법칙.
책에 보면 아, 당연히 하나밖에 없네. 됐네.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를 D라 할게, 이렇게.
예.
그러면 아까도 말했듯이 요 각과 각에다가 내가 대문자 A를 적었으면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소문자 A로 적는다 했지, 그지? 변의 길이를 적을 때는. 그래서 요 길이가 small c가 되겠지?
네.
요 길이는 small b가 되겠지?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니들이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요 AD 길이를, AD 길이 있지, 그지?
네.
이거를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쓸 수가 있다고. 삼각형 ABD 보여, 안 보여?
네.
보여요.
여기서 sin B가 뭐야? 뭐 분의 뭐야?
A B A
AB분의 AD 아니야.
A. 네.
그러니까 AB 길이가 C잖아.
예.
AD 길이 우리가 알고 싶다니까?
네.
그럼 AD가 뭐가 되는데 4 곱해버리면 C 곱하기 sin B가 된다고.
B.
이게 바로 AD 길이가 되는 거야.
어.
이게 AD 길이야. 어? 뭐 길이를 무슨 꼭 뭐 숫자로만 적어야 돼? 아니, 그리고 sin B도 숫자야. 알겠냐?
네.
sin B도 실수라고. 마찬가지 BD 길이도 쓸 수 있겠지. 어떻게? 코사인 B가 뭐냐고. 코사인 B가 AB분의 BD 아니야.
네.
AB가 C잖아. BD 이렇게. 따라서 BD 길이는 뭐야? C 곱하기 코사인 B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CD 길이 뭐냐고. CD 길이는 요 BC 길이가 A잖아. 그러니까 A에서 이거 빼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A 빼기 C 곱하기 코사인 B. 오케이?
네.
그럼 이제 뭐가 보여? 직각삼각형이 보여. 보이냐?
네.
네.
ADC 보이지?
네.
직각삼각형 뭐가 떠올라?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할아버지가 떠올라. 야씨, 그 어른인데 임마. 이름만 딱 부르면 안 되지. B제곱은
외국인들 괜찮지 않아요?
밑변. 원래 지구는 땅덩이 하나였다잖아. 우리 조상일 수도 있어.
예?
네.
예?
모르지, 그거요.
그때는 사람이 없었는데.
안.
판게아 때는 사람이 없었는데.
역시 지구과학은 다르다.
A 빼기, 아, 지구과학 진짜. C 곱하기 코사인 B 이거의 제곱 더하기 C 사인 B 제곱 B, 그지? 아니지. 아니지. C 사인 B의 제곱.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제, 그제?
예.
오른쪽 거 다시 정리 좀 해주면, 자, A 제곱 더하기 C 제곱 코사인 제곱 B 빼기 2CA 코사인 B 더하기 C 제곱 사인 제곱 B
오.
되나?
네.
예쁘게 생겼지?
네.
자, 여기서 요거 이 부분 이거랑 이거를 더해봐라. 뭐가 되냐?
뭐야?
C 제곱이지, 그지? 그냥.
예.
왜?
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C 제곱 묶어내주면 딱 1만 되지, 그지?
네.
네.
오케이. 자, 식을 조금 다시 정리해보자. 여기다 적을게. 자, B 제곱는 A, 아니, 그러니까 C 제곱 더하기 A 제곱 빼기 2CA 코사인 B. 내가 지금 CA 순서를 바꿔 적은 이유가 있다. AC로 안 적고.
네.
우리 알파벳 순서가 ABC로 가잖아.
네.
네.
자, ABC에서 요 A를 1로 보내.
네.
이렇게. 그럼 뭐가 돼? BCA가 돼.
네.
또 B를 1로 보내. 그럼 뭐가 돼?
C.
CAB가 돼. 또 C를 1로 보내. ABC가 되잖아, 그지?
네.
요 순서대로 알파벳 순서를 말을 해줘. 수학에서 적을 때. AC 안 적고 CA로 표기를 해준다고. 근데 뭐 H로 적어도 틀렸다는 건 아니다.
네.
여기 이 식에서 이제 코사인만 남길게. 코사인 B는 이렇게 되겠지. 원래는 마이너스 2CA 분의 B제곱 빼기 C제곱 빼기 A제곱이잖아.
네.
마이너스가 많잖아, 그지? 마이너스 하나 없애자고. 그래서 2CA 분의 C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B제곱이 된다. 이렇게. 이게 바로 코사인 법칙이다. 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네.
코사인 법칙을 잘 보면 각이 하나 나와.
예.
나머지는 죄다 변이야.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코사인 법칙은 각 하나와 변 두 개, 각 하나와 변 두 개를 알잖아?
네.
나머지 변의 길이를 알 수가 있어.
어.
만약에 얘가 60도야.
예.
만약에 요 길이가 만약에 4고 요 길이가 만약에 뭐 8이라 쳐봐. 요 길이를 알 수가 있다고. 코사인 60도는 쫙 쓰고 이렇게. 여기서 CA가 뭐냐면 요 두 개가 바로 CA야. 이거 그러니까 한 변과, 아니 한 각과 양쪽 각 있지. 그러니까 다시 두 변과 그 사이각을 알면 다른 변의 길이를 알 수가 있어.
네. 네.
두 변과 그 사이각을 알면 다른 변의 길이를 알 수 있어. 꼭 사이각이 아니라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두 변과 한 각을 알면 알 수 있어. 그래서 각을 내가 코사인 60을 적었잖아? 그러면 요 자리에다가는 2 곱하기 4 곱하기 8을 적어. 이거를 막 ABC를 가지고 막 외우려고 하면 힘들어지는 거야. 그러지 말고 이 모양을 외우라고. 모양. 삼각형을 그려놓고 이걸 그려놓고 이 모양을 외우려고 자꾸 하라고. 2 곱하기 4 곱하기 8분의 그 다음에는 각각 제곱해. 4제곱 더하기 8제곱 빼기 x제곱 이래 된다고. 코사인 60도 얼만데?
2분의 1.
그 생각해서 나와야 돼 이렇게? 2분의 1이야. 그러면 요 2분의 1는 이거 라고 해가지고 방정식 풀어주면 x값 나오는 거야. 그럼 이 반 길이 구하는 거지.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이거 이 식을 막 ABC를 가지고 막 다다다다 외우려고 하지 말라고.
네.
그래봐야 못 써먹는다고. 알았지?
네.
이 삼각형을 그려놓고 이 부분 모양을 기억해야 돼. 알겠지 얘들아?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요거 두 개만 제발 부탁인데.